제가 2005년도부터 이거 유기농 농사를 시작한 곳인데요. 제가 간땡이도 크게 2005년도에 3만 평을 이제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국립 이제 한경대 인증으로 이제 10-1-2번이고요. 진흥청 유기농과하고 같이 이제 협업, 그 산학협력으로 한경대학교하고 그 일죽에 이제 그 메주공장하고 산학협력 사업을 해가지고 저도 이제 일부 보조도 받고 이제 해가지고 그래도 손실이 좀 줄었죠. 이제 첫 해는 제가 비닐을 이제 멀칭하고요. 거기 이제 파종기를 그 주둥이에다가 이제 그 저 쇠창살을 이제 삼지창을 달아 가지고 그걸로 이제 밀었습니다. 이제 그러니까 이제 구멍이 크게 나가지고 이게 트랙터로 이제 비닐을 치면 우리는 이제 팽팽하게 치니까 터질 듯이 이제 밀착해서 이제 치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거는 이제 그 불스 피복기를 사다가 이제 배토기를 달고 맞춰 가지고 옛날부터 이제 쓰던 겁니다. 이제 그 당시에는 우리나라의 트랙터로 이제 그 비닐 피복하는 사람들이 몇 없었어요. 요새야 이제 다 하고 뭐 일괄 파종까지 트랙터로 다 하지만은 그때는 이제 옛날 고려짝 얘기고 2000년도였거든요. 이제 비닐 피복을 하고 이제 여기 콩을 심으니까 첫 해는 그런 대로 잘 됐어요. 이제 근데 이제 또 무경운으로 이제 무피복으로 이제 한번 해본다고 그 당시 이제 호밀농법을 제가 이제 배워가지고 호밀을 심고 그 사이에다가 이제 콩을 파종하면은 풀을 잡을 수 있고 땅도 뚫려 가지고 농사가 이제 잘 된다는 거를 이제 배워왔어요. 이제 거기서부터 이제 망조가 들은 거예요. 이게 풀이 이제 그래도 여기가 이제 만정리가 이제 땅이 지른 데거든요. 엄청 지른 땅이에요. 이제 우물정자예요, 우물정자. 그러니까 파기만 하면 우물이 나온다는 동네인데 그렇게 지른 땅에다가 이제 여기 농사를 진 거는 이제 다른 거는 이제 뭐 안 돼요. 여기 이제 야채는 이제 잘 됐는데 콩이나 뭐 이런 거는 돼도 참깨 이런 거는 이제 안 되죠. 그러니까 보기만 좋지 털면은 이제 안 나오는 땅이 이런 지른 땅에 절대 참깨는 지른 땅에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모양만 좋으면 뭐래, 털면 안 나오는데. 그래서 이제 그런 거는 이제 참깨는 이런 데는 상극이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콩을 위주로 했습니다. 콩을 위주로 해가지고서는 호밀을 갖다가 이제 70cm 간격으로 이제 트랙터에 일찌감치 이제 파종을 하고요.
로타리나를 이제 띄워 가지고 거기 콩이 이제 파종기를 달고 그 사이다가 로타리를 치면서 그 사이만 로타리 치고 콩을 이제 파종을 했죠. 그렇게 해가지고서는 이제 싹은 그런 대로 이제 잘 나는데, 땅이 지니까 이제 싹은 잘 나더라고요. 근데 문제는 그 십리가다 이제 하나씩 있는 풀도 장마철에 가면요 창글장자가 돼버려요. 그 내가 할 때는 이상하게 그 비가 많은 때였고, 그게 이제 결국은 이제 크게 하면은, 유기농을 크게 하면 문제가 뭐냐면 작은 면적은 돼요. 저도 바보 아닌 이상이야. 해보지도 않고 그 안 되는 걸 했겠습니까? 처음에 조그맣게 할 때는 잘 되니까, 이거 떼돈 한번 벌어보자, 목욕탕 때밀이보다 한번 더 떼돈 벌어보자, 이런 식으로 이제 곱하기만 하고 덤빈 거죠. 곱하기 3만을 해가지고. 근데 이제 크게 하면은 문제가 작게 할 때하고 전혀 달라요. 조그맣게는 되는데 크게 하면 안 돼. 그래, 그 이유가 뭐냐면 이게 밭이 이제 크잖아요. 그럼 물 빠짐이 늦어요. 이게 물에 계속 올해 같은 애 이제 비가 이제 계속 오잖아요. 그럼 이 밭 전체가 물에 잠기다시피 하는 거예요. 그럼 뿌리가, 식물은요, 뿌리가 머리예요, 머리. 그 위에 것은, 그 줄기는 이제 몸통이고 열매는 생식기예요. 사람하고 정반대죠. 근데 이제 뿌리가 죽으니까 뭐 끝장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배추의 무름병이니 뭐 고냉지의 연작장애는요, 다 그 뿌리가 죽어서 생기는 병이에요. 그거는 대책이 없어요. 이제 호밀농법 요거를 해보니까 이제 풀 때문에 도저히 안 돼가지고, 그리고 이제 호밀이 이제 타감이 워낙 강해가지고 콩이 치여버려, 콩이. 그리고 풀이 나니까 이제 예치기로다가 그 사이를 갖다가 이제 매일 그냥 깎아주고 하니까 한 6,000평, 뭐 하루에 이제 한 3,000평 이제 벅차죠. 3만 평을 한 바퀴 돌면은요, 한 열흘이 지나가요. 한 두 사람 붙어도. 어떤 날은 도와주고 어떤 날은 나 혼자 하고 하니까 한 열흘이면은 다시 또 제일 먼저 자른 자리는요, 원위치가 돼버려요. 그럼 또 해야 돼. 그래가지고 그놈의 풀 갖다 자르고 자르고 새벽 5시에 기상이에요. 일어날 때 뭐 저 고민이고 걱정이고 그거 할 생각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번쩍 눈 뜨면은 벌떡 일어나서, 그때는 이제 마누라도 없이 혼자 이제 살 때니까, 누가 밥 차려줄 사람도 없고 밥 먹기도 싫고 빨리 나가야 되니까 그냥 그 저 커피 한 잔 마시고 저 뒷주머니에다가 이제 얼음물 500짜리 그냥 며칠 얼린 거, 하루 이틀 얼린 건 안 되죠. 며칠 얼린 거를 그 뒷주머니에 한 두어 개 차고 나갑니다. 이제 그러니까 밭에 5시 도착하면요, 바로 집 앞이니까 깜깜해서 안 보여요. 잘못하면 이제 콩을 잘라버리게 되죠. 그러니까 5시 반이면 훤해져요. 이제 그때부터 시작을 합니다. 죽으라고 이제 예측이질 이제 하면은 뭐 쉬지도 않죠. 쉴 시간이 어디 있어요. 풀 빨리 잘라야 되는데. 그럼 이제 그 뒷주머니 찬 이제 그 얼음물 홀짝홀짝 마셔가면서 이제 작업을 하는데 그 땀으로 다 배출돼 가지고요, 소변이 안 나와요. 한 12시까지 작업하고, 야, 집에 이제 들어오면은 이제 냉면 하나 이제 끓여 먹고, 그러고 이제 한 3시까지는 더우니까 작업을 못 하고 이제 쉬죠. 그러고 이제 3시부터 나가서 8시 반까지 이제 해요. 8시 반이면 깜깜해서 못 해요. 그러니까 하루 12시간씩 한 4년을 했습니다. 그 짓을. 그런데 결국은 풀한테 졌어요. 왜냐하면 이 콩이나 뭐 모든 작물은요, 어려서 30일이 제일 중요하거든요. 근데 그때 벌써 풀하고 경합을 하고 잘라주니까 이게 풀이 잘라가지고 죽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피하고 바랭이는요, 자르면은 뿌리하고 줄기가 두 배로 새끼 쳐버려요. 잘라가지고 죽는 풀도 없고 오히려 이제 더 굵게 나오죠. 그러면 이제 작물하고 경합을 하는데 작물이 뭐 잽이 됩니까? 광합성이 잡초가 두 배인데 아예 상대가 안 되죠. 그러니까 이게 풀하고 자꾸 치여 가지고서는 가느다랗게 크니까, 요것도 지금 제가 한 밭이에요. 요게 6,000평짜리인데, 여기서 그 전에 제가 이제 양길이서 농사 질 때는요, 동네 사람들이 그냥 놀래 자빠질 정도로 그냥 농사 이제 잘 짓던 사람이었는데, 여기 와서 농사를 지니까요 10분의 1 수확이 안 나와요. 10분의 1. 그러니까 저기 저 건너편에 농장장이 살았는데, 그 양반이 저한테 그 얘기를 합니다. 너 옛날에 그렇게 농사 잘 짓다가 여기 와가지고 왜 유기농에 미쳐가지고 이 고생을 하냐? 어? 너 하지 말라는 게 아니고 조금만 해라. 그리고 관행으로 먹고 살고 조금 이제 하면은 되는데 왜 그 고생을 하냐고 말렸어요. 그냥 하루 12시간씩 예치기를 이제 하니까 그냥 저러다가 내가 이제 죽는지 알고, 공도 시내 갔다가 이제 들어오다가 이제 앰뷸런스를 지나가다 보면요, 가슴이 철렁했대요. 드디어 저놈 죽었구나. 예? 그래가지고 그렇게 뜯어 말리고 했는데도 4년을 하다가 결국은 항복했습니다. 이제 그냥 고통스럽게 그냥 뭐 죽으라고 일을 하니까 겨울에는요 몸이 아파가지고 일어나질 못해요. 이제 방에 이제 누워가지고 봄 때까지 이제 끙끙 앓아 눕는데, 그 소변 이제 화장실, 밥은 이제 안 먹어도 되는데 화장실은 가야 되니까 일어나려면은 못 일어나요. 몸이 아파가지고, 온몸이 아파가지고 일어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이제 머리채를 잡고 머리채를 이제 잡아당겨 가지고 머리를 세워요, 일단. 그러고서 이제 팔을 한쪽을 딛고 그냥 비명을 지르면서 그냥 막 악을 쓰면서 일어납니다, 이제. 그렇게 제가 한 4년을 고생하고 드디어 여기서 한 2억 5천만 원 까먹고 이제 항복하고 이제 나가게 되는 거죠. 그 어떤 이 유기농 이론이라는 게요, 그 당시에 유기농과 백박사하고 같이 이제 와서 연구를 했는데, 제가 이제 그 얘기도 했어요. 내가 실력이 모자라서 이 고생을 하나 보다. 어디 나보다 더 잘하는데 좀 소개 좀 해달라고. 그 유기농과 그 백박사가 이제 전국을 다니면서 다 조사를 하는데 다 엉터리라는 거예요. 그 손바닥막에 하는 데지 여기처럼 몇만 평씩 대규모로 하면서 그래도 여기는 희망이 있대. 자기가 보기에는 언제 성공해도 당신은 성공할 겁니다. 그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그 뭐 태평농법이니 뭐니 개뿌리니 뭐 이게 다 자기가 다니면서 조사를 하고 있는데 그건 되도 않는 소리고, 어떤 열심히 이제 하라고 이제 했는데 결국은 이제 망해 나갔죠, 제가. 그래서 탄생한 게 이제 화분농법입니다. 예, 풀은 아예 나지 않게 해야지, 풀이고 병이고 일단 나면요 그거는 대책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비닐 멀칭을 하고, 비닐 멀칭은요 필요악이라면 필요악이에요. 어쩔 수 없어요. 그거 안 하면 절대 안 됩니다. 수확도 안 나고 풀을 잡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고랑에는 이제 보리를 전파해서 땅을 뚫어주고 벌레 먹이가 되고 땅이 뚫리니까 작물이 잘 되고 병도 없고 그런다는 이론입니다. 예, 이게 참 우리나라 농업기술이요, 하루아침에 탄생한 게 아니에요. 선배들의 피눈물 나는 고생 끝에 이제 나온 겁니다. 아휴. 아무튼 여기 오니까 참 감회가 새롭습니다. 유기농에 대해서 저 잠깐 소개해 드렸고요. 현재는 제가 이제 한 조그맣게 이제 그 고추를 화분농법으로 이제 한 8년째 이제 시도하고 있습니다. 그거 한번 고추도 올려놨으니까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